고드름이. 아, 잠깐 열어봐.
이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믹스고 하나인데 뭐 하는 게 나으시겠어요?
둘 다 따뜻한 거예요?
네네.
그럼 저는 괜찮아요.
9천까지만. 그러면 의심해 볼 만하지 저쪽. 미세해 빠져도 아주 미세해서.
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.
아닌 것 같은데? 아니야? 그래, 쉽게 청음이 안 될 거야. 근데 가스는 그쪽에 올라오잖아.
이 바닥은 아예 아니고.
바닥은 아니야? 그 벽에서 새는 거야 그러면?
아니,
뭐 여기 T 아니면 이거 세탁기 이거 엘보겠지 이쪽. 얘네들 분명히 구부려서 시공했을 것 같아. 그 벽에서만 왜 나오지? 그 벽이 아무래도 의심스럽다 야. 스톱! 그쪽으로 갔다고? 양쪽 옆으로 범위를.
여기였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, 이렇게.
거기야? 범위가 어디야? 거기?
거기서 아이고.
이쪽으로 내 앞으로 이렇게 해봐. 이쪽으로. 청소기 있는 쪽으로. 청소기 있는 쪽으로.
여기는 뭐 있다니까? 그 빼도 여기는 나와.
그래?
근데 아까 빼봐 형 거기서. 빼면 없어져.
바로 없어지네?
넣어봐요. 응.
그럼 여기로 쭉 와봐.
네, 일로 들어왔어, 일로.
거기지. T를 찾아야지. 그러면 이거 세탁기 T가 어디로 갔어 그러면?
모르지, 이쪽 아니면 이쪽.
그러면 T 부속에 새는 거 아닐까?
그럴 가능성이.
이거 소리도 안 나고.
어, 그러네?
어.
슬리브야? 그게?
좀 위로 넣어봐.
뺐다 넣어봐. 아니 넣어봐 한번. 슬리브 위치가 어디야?
너?
아, 그러니까 넣어봐, 일단 넣어봐.
아, 잠깐만. 지금 뺄게.
어, 어, 어.
위치 어딘지.
어, 가깝다.
오, 이 앞이라고? 그 이 앞에 T를 썼나 보다 여기.
어, 거기, 오케이. 그 정도. 그 정도 보고 다시 집어넣어.
세탁기 밑에.
아니야 아니야. 다시 넣어봐 한번.
다시 넣어봐.
슬리브.
잠깐만, 잠깐만.
그 슬리브 넣을 리가 없는데?
이거 가져가자, 우리가.
아이, 그건 얼마 안 해.
<laughs> 응, 응,
슬리브 나오면 말해요.
더 넣어. 더 넣어봐.
나왔어?
좀 넣어봐.
응,
계속 넣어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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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안 들어가.
아, 거기가 슬리브구나.
응.
안 들어가.
여기 금 같다.
그 부속인 것 같아. 저거 풀어보고 양쪽에 다 풀어보면 알지. 잘 풀어야 돼. 지금 봐봐. 어디가 갈라졌어? 아, 갈라졌네, 저기. 하나. 여기도 어디 갈라졌는데?
앨범에게 유니언 하나 T 하나? 응?
어디 있어? 일단 그거 하고 배관을 막고 하든가 그거 연결해봐 일단.
미안하지. 예.
응?
부속 어딨어?
거기 있잖아 다. 응.
되게 어려운 저거는
응. 응. 슬리브 어디 있어?
좀 번지거든요.
통 갖고 왔는데 내가?
응.
그리고 저게, 예, 저게
장난 아니게 되네.
응.
이제 그 이런 걸 그 따라가요.
응. 응.
고무줄에서 감싸게 돼 있거든요. 감싸게 물 흐르면서 그걸 타고
내가 안 갖고 왔나? 아,
갖고 왔어.
가다가 여기 어디
응.
이거 슬리브를 좀 채워야겠다.
저 밑으로 고무줄을 타고
그래서 내가 사야 된다고.
응.
왔다가 부속에서는 고무줄이 있거든요. 또. 그 사이에 떨어지니까 이제 여기 떨어지는 거예요.
그거 한 번 더 마지막 조여봐.
응.
이게 여기 3월달에 했을 때는 여기로 먼저 왔거든. 여기서 장난 아니게
뿌리 먹은 거 같이 꼭 그러더라.
아까 물 뚝뚝 떨어진 게 여기 아니에요?
그지?
약간 소리 먹었는데?
아니야.
이거 엊그저께 장난 아니게 떨어지네.
그냥 자연스럽게 돌아가던데?
7층에서
어우.
빡빡해? 오일 좀 바르자.
3층 사람은 4층한테
어? 야, 힘들게 하지 말고
어우.
딱 맞춰서 저기 하면 되겠네. 여기 같은 게 티가 터지니까 앞도 안 빠지고 참 아주 애먹을 뻔했다. 기름은 안 붙여도 될까?
오케이. 깔끔하게 됐다. 오케이, 오케이.
안 나요?
예. 얼마나 더 갖고 와야 돼?
안 갖고 와도 될 수도 있고. 안 갖고 와도 되겠는데?
그러면 조금 뿌리고 5mm 정도 띄워. 5mm.
응.
조금 모자라겠다. 모자라나. 됐어? 그 정도면 뭐. 여기도 한 번 더 닦고. 이것도 다 한번 닦아줘. 응. 싹. 어차피 하얗게 묻어.
알아.
여기 타일. 오케이. 됐어.